자, 안녕하세요. 단양양봉입니다. 자, 오늘이 10월 1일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10월 1일이 됐기 때문에 이제 10월 달에는 전에 말씀드렸듯이 월동 먹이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10월 중으로. 올해 여기는 보통 그 단양 지역은 15일, 10일에서 15일 그 사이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아래쪽 남부지방은 각 지역에 따라서 그 지역 사람들 양봉하시는 분들 언제쯤 월동 먹이를 주시는지 참고를 하셔서 주시면 되겠고요. 자, 참고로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월동 먹이 주는 방식이 뭐 한 가지만은 아닙니다. 굳이 얘기하자면 옛날 방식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자, 옛날 방식이라는 거는 계속 줍니다. 한 9월 달부터 줘서 다시 말하면 대부분 그 깨꽃이 필 때쯤부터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찼으면, 꽉 찼으면 멈춘 상태에서 놔뒀다가 이제 월동 내포장, 안에 포장할 때 이제 먹이장 위주로 배열을 하고 그리고 이제 먹이 없는 소비를 빼내는 방식으로 이렇게 월동 준비를 하는 분이 계시고, 그거는 이제 저도 옛날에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지금 온난화 현상에 의해서 월동 주는 방식도 좀 변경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진작부터 좀 변경해서 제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월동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그동안 쭉 지켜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뭐 교육을 받으셨거나 그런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월동 먹이를 단양 기준으로 볼 때 예를 들어서 15일, 이달 10월 15일부터 만약에 먹이를 준다 이렇게 계획을 세웠으면, 자, 14일까지는, 그죠? 15일부터 주니까 10월 14일까지는 얘들이 먹이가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만 유지시켜 놨다가 10월 15일이 돼서 월동 먹이가 시작이 됐다 그러면, 자, 그때부터는 24시간 풀로 줍니다. 풀로. 계속 들어가게. 계속 들어가서 언제까지 안 주느냐, 언제까지 주느냐, 안 물어갈 때까지입니다. 각 지역에 따라 틀리겠죠. 이쪽 지역은 지금 쭉 보면 올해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11월 말 되면 딱 활동을 못 합니다. 그래서 12월 들었으면 벌들이 일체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11월 말까지, 다시 말하면 벌이 활동이 없을 때까지 계속 유지를 해 놓습니다.
그래 그 이후에 이제 11월 말까지 벌이 활동한다라고 하면 11월 말쯤이나 12월 달에 내검을, 마지막 내검을 하고 하면서 압축을 시켜 놓습니다. 소비를. 예를 들어서 5매로 월동 먹이를 줘서 11월 말까지 끝났다라고 하면 이제 12월 달에 거기서 먹이 덜 찬 순으로, 먹이가 덜 찬 순으로 압축을 합니다. 소비를 빼야 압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5매가 되면 기본적으로 한 장에서 두 장 정도, 벌 상태에 따라서 한 장에서 두 장 정도 소비를 빼서 3매에서 4매로 강하게 압축을 해서 월동을 나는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질문하신 분이 계세요. 자, 월동 먹이를 계속 주면 산란은 어떻게 하느냐? 산란하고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왜? 내가 10월 14일까지만 산란을 받을 목적으로 키워왔기 때문에 15일부터는 풀로 준다 하더라도 24시간 계속 끊기지 않게 준다 하더라도 이미 14일까지 알, 소방에다가 알란 그쪽에는 꿀을 못 채웁니다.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여기서 잘 아셔야 돼요. 여튼 아무리 남부지방에 할지라도 자연적으로 기온이 차이는 중부지방하고 차이는 있지만 벌이 활동할 수 있는 온도는 보통 10도 이상이 돼야 돼요. 낮에 아주 요즘에 기온을 잘 보시면요, 여기가 요즘에 9도, 10도 이렇게 내려가는데 아침에 9도, 10도, 11도 이럴 때는 벌이 안 나옵니다. 10도 이상이 돼야 벌이 활동을 해요. 그러면 남부지방이라 할지라도 며칠 상관은 차이가 나겠지만 10도 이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벌들이 활동을 못 하는 거예요. 예, 그런 거를 잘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육아 온도가 35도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10도 이상이 영상 10도 이하가 되면 활동을 못하기 때문에 남부지방이라 할지라도 며칠 상관밖에 안 됩니다. 뭐 제가 볼 때 한 일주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셔서 제일 좋은 거는 내가 벌을 키우고 있는 지역에 지금 벌을 키우신 지 오래되신 분한테 월동 먹이를 언제 해야 됩니까? 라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쭤보셔서. 그러면 이 제 방식으로 월동사양을 풀로 주면 그동안에 알 낳던 곳은 채우질 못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14일 마지막 내가 월동먹이 주기 전에 14일 날 난 알은 그 뒤로 20일이면 태어나죠. 예, 20일이면 태어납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계속 끊기지 않아야 돼요. 그러면 봉판에서 벌이 터져 나오면 꿀이 있으면, 설탕물이 있으면, 사양액이 있으면 얘들이 계속 갖다가 태어나는 대로 갖다 쟁깁니다. 그러면 산란을 못 하겠죠. 그리고 더불어서 가면 갈수록 기온은 떨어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설탕 당액을 끊기지 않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태어나온 대로 계속 소방에다가 한 방울이라도 사양액을 갖다 채우면 더 이상 거기다가는 산란을 못하기 때문에 계속 사양액을 유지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고요. 더불어서 온도도 점점점 다운되니까 나중에는 자동적으로 얘들이 자연적으로 산란을 멈춰가는 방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단양 기준으로 해서 14일까지 산란을 받았습니다. 그럼 15일부터 월동먹이를 풀로 안 불어나갈 때까지 11월 말이 될지, 뭐 기온이 좀 높아서 12월 초가 될지, 여튼간에 벌이 활동이 없을 때까지 당액을 끊기면 안 되게 유지를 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10월 15일부터 월동먹이를 주기 시작했다고 하면 그 뒤로부터 한 20일, 대략 한 20일 후에는, 20일 후에 월동먹이 시작한 날로부터 20일 후에는 지금은 보온이 다 돼 있잖아요. 그죠? 압축도 시켜놨고, 보온판도 옆에 쳐놨고, 물론 이제 만상벌은 뭐 안 쳤겠지만 여튼간에 보온판 친 게 있다라고 하면 월동 사양 시작 후 20일 후에는 반드시 위에 비닐기포 다 제쳐주고요. 보온판 넣었던 거 다 옆으로 밀어놓고요. 다시 말하면 결론적으로 보온을 해체하는 겁니다. 이게 해체가 분명히 돼야 됩니다. 해체가 안 되고 계속 보온을 해놓으면 월동먹이를 다 차고 활동을 못해도 안에서 산란을 나갑니다. 그래서 12월 달에도 보온 해체가 안 되면 12월 달에도 산란이 나가서 봉판 형성이 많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월동먹이를 시작했다 하면 풀로 안 물어갈 때까지 주고, 월동먹이를 시작한 날로부터 20일 후에는 반드시 보온 해체를 해야 됩니다. 보온 해체는 보온판 대준 거 옆으로 밀어놓고 빼던지 옆으로 밀어놓고, 그 다음에 비닐개포 제쳐놓고, 자, 그리고 소문도 위에 조금 더 확장을 시켜줍니다. 한 2, 3cm 정도. 요거는 뭐냐면 이제 아까 설명드렸듯이 당액을 계속 유지시켜 놓음으로써 태어나오는 대로 소방에다 당액을 채우면 산란을 못하는 거죠. 더불어서 플러스 보온 해체를 함으로써 기온의 영향을 받아서 얘들이 자동적으로 산란을 멈추게 하는 그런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꼭 명심해야 됩니다. 제 방식대로 하실 분들은 무조건 당액을 24시간 풀로 시작이 됐으면 한 달로부터 20일 후에는 반드시 반드시 보온 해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문도 한 2, 3cm 더 확장을 해서 외부기온, 찬 내부기온을 적용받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서 20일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죠. 14일까지 월동먹이 시작한 전날 14일까지 알란 놈이 보통 20일이면 태어나니까 20일 후에는 다 보온 해체를 해서 춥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자동적으로 산란도 정지가 되고 또 그동안 당액을 채워나갔기 때문에 산란할 공간도 줄어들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애들이 이제 20일 동안에 계속 터져 나오면서 저밀이 거의 뭐 20일 지나면 거의 글쎄 한 70% 이상 거의 다 해놨을 겁니다. 벌이 건강하다 하더라면, 한다면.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보온 해체를 한 다음에는 좀 놔두시면 돼요. 벌이 완전히 활동이 끊어질 때까지, 예, 놔두셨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이제 영하권이 왔다, 벌이 활동을 못한다 할 때 내검을 하셔서 더 압축을 시켜 놓으면 되는 겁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전자에 5장이면 한두 장 정도 빼서 먹이 많은 순으로 배열을 하고, 그리고 그때는 이제 보온판을 다시 대줘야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보온판을 다시 대주고 개포 한 장 씌우고, 그리고 위에다가 뭐 보온도개 한 장 올려놓고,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팩트는 뭐냐면 다시 설명드립니다. 분명히 월동 사양을 저는 풀로 24시간 시작하면 풀로 안 물어갈 때까지 유지시켜 놓고, 월동 사양 시작부터 20일 후에는 바로 보온 해체를 해서 춥게 춥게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자동적으로 먹이가 계속 차고 또 외부 기온의 찬 공기를 영향을 받아서 애들이 산란을 자동으로 멈추게 하는 그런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액을 끊겼다거나 주다가 아, 많이 찼어 하고 정리하시는 분들은 다시 산란을 거기다 밀고 나가요. 그럼 나중에 12월 돼서 산란판이 있으면 사실은 좋을 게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난 늦게까지 산란 받으면 벌이 더 좋아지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하신 분 계신데 안 그렇습니다. 얘들은 지금 태어나는 벌들은 이제 앞으로 내년 봄뽕을 깨우기까지의 안에서 생존하고 있다가 자기 동생들까지 키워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한 끝까지 12월 늦게까지 너무 과도하게 노동을 시키면 생명과 분명히 연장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득보다 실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10월 1일이니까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제 합봉에 관계해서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이제 합봉을 하셔야 된다.
월동 자객군은 굳이 말하자면 한 5매 꽉 찬 5매 벌 정도면 가능합니다. 근데 물론 5매 이하도 봄에 한 장, 한 장, 두 장만 차도 1매 한 장 여유벌, 옛날 말로 1매 1가리로 시작해도 됩니다만, 그래도 벌이 더 많은 게 좋겠죠. 그래서 꼭 기준은 아니지만 제 기준으로는 압축이 잘 된 벌 기준으로 해서 한 5매 정도 벌만 유지되면 월동을 나고 내년 봄에 벌을 올리는데 문제 하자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건데, 하여튼 5매 이하가 되면, 5매 이하 벌이 되면 지금이라도 이제 합봉을 하시면 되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합봉은 합봉하고자 하는 통에 여왕을 척살하고 지금 바로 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한다 그러면, 자, A를 B한테 합봉을 해준다 그러면 A의 여왕을 죽이시고 B 소문 앞에다가 벌을 다 터시면 돼요. 벌이 올라갈 수 있게끔 뭐 하나 대주시고요. 거기다 다 터시고 거기에 있는 봉판이나 충판은 B 쪽에다가 배열을 하시고, 거기서 A에서 B로 합봉을 하기 때문에 소비를 다 넣어놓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벌이 좀 헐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A 합봉하고자 하는 통에 소비를 산란이 없는 소비는 한두 장 정도 빼내고, 산란이 있거나 봉판은 B 쪽에다가 합봉하는 통에다가 배열을 하셔서 벌량에 맞춰서 소비를 배열해서 좀 압축하는 거를 기준으로 해서 소비 배열을 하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지금철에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벌이 활동할 때는요, 소문 앞에 터시면 돼요. 예, 합봉하고자 하는 통에다가 여왕만 척살하고 소문 앞에 다 터시고 소비 배열하시고, 그죠? 그리고 합봉 한 통은 반드시 빼내셔야 됩니다. 빼내시면 거기에 왔다 갔다 했던 역봉들은 그 주위 통으로 다 들어가요. 예, 그거 도망가는 게 아니라 다 유입이 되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 합봉 한 통만 합봉하시고 빼내 놓으시면 됩니다. 빼 놓으시면 됩니다. 예, 간단합니다. 그렇게 하시고, 하여튼 압축 관계가 중요해요. 지금 압축이 안 되신 분들은 산란을 제대로 못 밀었을 겁니다. 압축을 하게 되면, 그리고 이제 먹이가 과다하지 않게 조절만 잘하셨으면 아마 기봉판 한 장, 두 장, 세 장 이렇게 봉판 형성이 잘 되실 겁니다. 그러나 압축이 안 되면 찔끔찔끔 산란하기 때문에 봉판 형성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얘들이 날씨가 점점점 추워지기 때문에 육아 온도가 35도라고 봤을 때 벌보다 소비가 많으면 다 보호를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석고도 나오고 여튼간에 뭐 다른 질병을 질병관계도 물론이고 벌이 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강하게 합봉을 해서 월동먹이 주기 전에 미리 합봉을 해서 산란을 앞으로 뭐 15일 정도, 여기 기준으로 보면 한 10일에서 15일 정도 받으니까요. 그렇게 하고 월동먹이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9월달, 10월달, 뭐 굳이 얘기하면 9월달이 가장 중요한 달인데 월동 산란을 받는 9월달에 약을 해도 됩니까? 하신 분이 있는데 하셔도 됩니다. 저는 지금도 또 속살만을 해 나오는 중입니다. 올해 저는 굉장히 아주 철저하게 진드기구제를 한다고 했는데도 간혹가다, 다는 안 그렇죠. 간혹가다 이렇게 통을 보면, 내검에다 보면 진드기가 많이 떨어지는 통이 있어요. 예, 다 그런 건 아니고 그런 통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튼간에 제가 느끼는 거는 예전보다는 확실히 어떤 기후의 영향이라든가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진드기 발생이 참 왕성해졌다라는 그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평상시 같으면 제가 9월 달엔 잘 안 합니다. 8월 말까지 열심히 철저하게 해놓고 9월 달 산란 받는 기간에는 될 수 있으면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주지 않기 위해서 안 하는 편인데 올해는 지금 합니다. 올해 그래서 9월 달에 지금 두 번을 했습니다. 이제 요거 끝나고 또 이제 그 10월 달, 지금 10월 1일인데 이제 10월 달 요쯤 며칠 있다가 이제 개미산을 또 한번 해줄 예정으로 있습니다. <coughs> 결과는 여튼간에 이제 가을에 정말 올 23년도에 진드기구제를 그냥 설렁설렁 제대로 안 하신 분들은요, 이제 지금부터는 벌써 벌의 그 망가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만약에 지금 증상이 안 나타난다 하더라도 월동을 나고 봄벌을 깨우면 월동을 나는 과정에서 낙봉도 많아지게 되고 또 봄에 당연히 벌들이 진드기 피해를 많이 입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봄에 봄벌을 깨워도 자동 소멸이 되고 자기 새끼를 키우지 못하는, 그럼으로 해서 벌통이 망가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자, 이제는 뭐 어떻게 보면 10월 달이기 때문에 잘했던 못했던 결과는 내년 봄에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뭐 꾸준히 하시는 게 좋고요. 결과는 나중에 어떻더라도 끝까지 진드기 처리는 해줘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하여튼 올해 날씨도 참 더웠습니다. 그죠? 예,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저도 이제 슬슬 이제 월동먹이 주고 나면 지금 휴가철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양봉인들은 뭐 아시다시피 겨울이 휴가철이죠. 여름에 땡볕에 새까맣게 그을려가면서 양봉 관리하고 이제 월동먹이를 이제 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자, 하여튼 뭐 월동먹이 주는 방식은 제가 요것으로 마치고요. 하여튼 제 방식대로 하실 분들은 제 방식대로 하시고, 혹여나 모르시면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거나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